기후위기의 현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눠보기 위해서 굿네이버스의 국제보건팀 박진향 팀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사진이에요. 두 장이 붙어 있는데 오른쪽은 지금 서해안을 따라서 약간 붉은 빛을 띠고 있네요.
이 두 사진은 해수면 상승과 2030년에 이 이상기후 현상으로 우리나라 국토의 5%가 잠길 것이라는 예측을 나타낸 사진입니다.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빨간색 부분들이 그 부분을 나타낸 거 있습니다.
잠겨요? 저 빨간 부분이요?
네, 잠길 것이라는 예측이고요. 이 예측에 따르면 인천국제공항이 완전히 침수될 수 있다는 결과도 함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이번에 준비한 사진은, 아, 이건 뭐 정확히 알겠네요. 댐의 사진인데 지금 저수량이 거의 없어요.
네, 정확하게 보셨어요.
예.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작년 50여 년 만에 최악의 가뭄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네네.
특히 심각한 피해를 입은 곳이 전라남도였는데요. 호남 최대 규모의 다목적 댐인 순천 주암댐의 작년 저수율은 약 28.2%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3월 17.8%까지 낮아졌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말은 댐의 밑바닥까지 그 물을 사용했다는 뜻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1965년 우리나라가 댐을 처음 건설한 이래로 사상 처음 벌어진 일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기후위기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하고 싶은 곳이 아프리카 뿔이라고 불리는 케냐입니다.
예. 네.
특히 케냐에서도 케냐 북부 지역은 지금 몇 년째 극심한 가뭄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특히 케냐 북부의 마르사빗이라는 지역에서는 매년 500만 명이 이 가뭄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건기가 지속되면 식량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 식량 가격이 급승하게 됩니다. 또한 비가 내리지 않다 보니까 풀이 다 마르게 되고 동물들이 집단 폐사하는 상황까지 이루어졌는데요.
아하.
또 식수원천의 98% 정도가 메말라서 극심한 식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굿네이버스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2030년까지 전 세계 인구 중에 약 7억 명이 실향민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고요. 이미 케냐는 그 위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특히 케냐의 5세 미만 아동들이 영양 실조로 인해서 극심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네.
네, 왼쪽과 오른쪽에 좀 차이가 보이실 텐데 왼쪽은 작년 7월이고요. 오른쪽은 8월에서 10월까지의 영양실조 상황을 비교한 겁니다.
불과 한 달 사이네요.
네, 2022년 작년 한 달 사이에 급성과 만성 영양실조 아이들이 급증했다는 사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경계 단계에서 매우 심각 단계로까지 한 달 만에 달라진 지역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 고스란히 피해가 아이들에게 가고 있는 셈이군요.
네. 네, 아이들뿐만 아니라 임산부들 그리고 지역 주민까지 이 피해가 고스란히 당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당연시하게 여기던 봄에는 벚꽃놀이, 여름에는 물놀이, 가을에는 단풍놀이, 그리고 겨울에는 눈싸움하던 소소한 일상들이 나중에는 사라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기후위기 회복을 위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죠.
아래 더보기란을 보시면 케냐 기후위기 피해 아동을 돕는 후원 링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네. 네.
1800-1735로 전화하시면 전화 후원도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1800-1735번.
네.
예. 후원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서 선착순 100분을 선정을 해서 reusable bag을 드린다고 합니다.
너무 이뻐요.
아.